<laughs> 안녕하십니까? 경기도 안산에서 화물차와 영업용 번호판을 전문적으로 매입 판매하고 있는 영업용번호판 8949 주식회사 좋은자동차 대표 유호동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내용은 현재 거래되고 있는 영업용 번호판 시세와 경기도 안산시 단원구에서 매입한 1.5톤 이하 개인 소형 영업용 번호판이 포함된 현대 포터2 LPG 초장축 슈퍼캡 스마트 오토 차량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1.5톤 이하 개인 소형 번호판입니다. 먼저 카고 냉동 번호판입니다. 카고 냉동 번호판은 2,950만원에서 3천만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전기차 번호판은 2,750만원에서 2,800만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1.5톤 초과 16톤 이하 개인 중형 번호판입니다. 개인 중형 번호판은 2,750만원에서 2,800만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 16톤 초과 개인 대형 번호판입니다. 개인 대형 번호판은 3,500만원에서 3,600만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네 번째, 임대 번호판입니다. 임대 번호판은 450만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화물주선 면허입니다. 화물주선 면허는 5,800만원에서 5,900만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경기도 안산시 단원구에서 매입한 1.5톤 이하 개인 소형 영업용 번호판이 포함된 현대 포터2 LPG 초장축 슈퍼캡 스마트 오토 차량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종은 2024년도 3월 달에 최초 등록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4,400km를 주행한 1인 신조의 보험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 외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캐빈 위쪽에 보시면은 화물용품 즉 다시 말해서 방수갑바나 그물망을 보관할 수 있는 리무진 캐리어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캐빈 뒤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쪽유리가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운전석 뒤에 30cm의 여유 공간이 있는 슈퍼캡 차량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비나 눈이 올 때 물건을 싣고 이동하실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2단 접이식 호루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그 화물용품을 실을 수 있는 공구통입니다. 지금 길이는 100cm의 길이가 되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공간이 넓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그 빨간색으로 되어 있죠. 이게 help 스프링과 그 우레탄 스프링이 고객님께서 차량 출고 이후에 추가적으로 장착을 했습니다. 이 help 스프링과 우레탄 스프링을 장착을 함으로 인해서 무거운 짐을 실었을 때 차체 처짐 현상을 줄일 수가 있고 주행 시에 좌우 흔들림을 최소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안정적으로 편안하게 운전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그 적재함 바닥은 1.7T인 아연 도금 철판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알루미늄 보조 범퍼입니다. 알루미늄 보조 범퍼의 그 두 가지 장점은 첫 번째는 후진 시에 차체가 먼저 부딪히지 않고 이 알루미늄 범퍼가 먼저 부딪힙니다. 그래서 차체 손상을 최소화시킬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 적재함에 이렇게 오르고 내릴 때 아주 유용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후방을 보시면은 그 후방 감지 센서가 이렇게 사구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후방 카메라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추가적으로 화물용품을 실을 수 있는 공구통이 추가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차가 정말 좋죠. 지금 보시는 것은 그 보조 미러입니다. 2022년 그 6월 달부터 출고되는 포터 차량은 보조 미러가 장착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 보조 미러의 장점은 좁은 공간에 주차를 할 경우나 골목길을 좁은 골목을 통과를 할 때 아주 유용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차량 내부에 들어가서 추가적으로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먼저 안전사양으로 보게 되면은 운전석 에어백, 경사로 밀림 방지장치, ABS, 차체 자세 제어장치, 차동기어 잠금장치, 전방 충돌 방지 장치, 그 다음에 차선 이탈 경보장치, 그리고 조수석 에어백과 같은 안전장치가 되어 있습니다. 편의사양으로 보게 되면은 전동 접이식 백미러, 허리 지지대, 외부의 빛의 밝기에 따라서 헤드램프가 자동으로 켜졌다가 꺼졌다가 하는 헤드램프 오토 라이팅 기능, 핸들에서 오디오를 조작할 수 있는 핸들 오디오 리모컨 스위치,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그리고 10.25인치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운전석 통풍 시트, 운전석 열선 시트, 핸들 열선, 백미러 열선, 풀 오토 에어컨, 후방 모니터, 버튼 시동, 스마트키, 이와 같이 편의 사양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현재 거래되고 있는 영업용 번호판 시세와 경기도 안산시 단원구에서 매입한 1.5톤 이하 개인 소형 영업용 번호판이 포함된 현대 포터2 LPG 초장축 슈퍼캡 스마트 오토 차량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아무쪼록 건강하시고 저희들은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